삼성전자 뷰피니티 S7 S32 D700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깔끔한 단일 컬러로 이루어진 외형을 가지고 있고, 겉으로 볼 때는 버튼이 안 보일 정도로 상당히 심플한 외형을 보여줍니다. 모니터 스탠드와 받침대는 각진 형태로 모서리는 부드럽게 라운딩 처리된 모습이에요. 자, 스탠드는 틸트와 피벗이 가능하고요. 자, 스탠드를 분리하면 배사 마운트 홀이 있어 모니터 암도 연결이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자, 후면 하단에는 입출력 포트가 있고요. 자, 디스플레이 크기는 32인치 크기와 패널은 VA 패널을 사용하였고요. 해상도는 4K UHD 해상도로 자, 디스플레이 품질은 어떨까요? 자, 밝기는 충분한 밝기를 갖추고 있고 높은 명암비를 가지고 있어 상당히 괜찮은 결과를 보여줬죠. 자, 그리고 이제는 당연하겠지만 HDR 10도 지원해서 HDR 콘텐츠를 즐기거나 제작도 가능하고요. 게임용의 모니터가 아닌 만큼 60Hz의 주사율도 충분하다 이렇게 볼수 있겠습니다.